지프 랭글러 사하라 모델이고요. 가장 무난한 화이트 컬러입니다. 지금 프로모션이 없었는데 할인이 좀 풀리면서 구매하시기도 굉장히 또 좋아졌고, 좀 원톤이랑 좀 고급스러운 감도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은 사하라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사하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펜더까지도 페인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 스텝도 들어가 있고 차고도 좀 낮아서 좀 탑승하기도 편하고요. 근데 루비콘 같은 경우는 좀 산악용 세팅이기도 하고 일단 차고도 많이 높고요. 타이어도 보시면 이렇게 산악용 타이어가 들어가 있어요. 사이드 스텝도 안 들어가 있고, 이 사하라 같은 경우는 on-road용 세팅이기 때문에 사이드 스텝도 고정 사이드 스텝도 들어가 있고, 그래서 탑승하기도 좀 편안하고요. 글래디에이터만큼은 아니지만 글래디에이터만큼 승차감이라든가 실내 적응성이 굉장히 좋아져서 지프지만 지프다운 매력과 이렇게 요즘차 같은 매력도 좀 느껴보실 수가 있어서 굉장히 또 좋은 게 이 랭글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Adaptive cruise도 적용이 되고요. 인터페이스도 이렇게 바뀌면서 시인성도 좋아졌고 없었던 전방 카메라도 생겼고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또 좋아졌고요. 이런 것도 장점이고, idle stop and go, steering wheel 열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전방 주차 센서라든가 low range, 그리고 USB 포트, C타입 충전구, AUX. 글러브 박스 공간은 좀 좁고요. 그리고 armrest 공간도 이렇게 이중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쪽에만 이렇게 USB 포트가 들어가 있어요. 출력도 굉장히 3.6에서 2000cc 터보로 내려오면서 출력도 굉장히 좋아졌고, 그리고 연비도 좀 많이 개선이 됐고, 승차감이라든가 실내 적응성이라든가 굉장히 좋아졌기 때문에 굳이 글래디에이터가 아니더라도 만족도가 높은 모델이 랭글러 사하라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고요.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경우에는 USB 포트, C타입 충전구, 송풍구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는 원래 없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루프도 좀 클립 형태로 되어 있어서 탈부착하기도 편한 게 또 이 랭글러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복합 연비는 사하라가 8.8km가 나오고 루비콘은 7.5km가 나오고 연비 차이는 크게 나진 않지만은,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알파인 서브우퍼도 들어가 있고, 왼쪽에는 12V 충전 소켓, 트렁크 수납 공간 하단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도 좀 여유롭게 많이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원래 할인이 없었는데 할인이 생기면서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나으니까 그래서 구매하시기가 좋아졌고, 판매량 같은 경우에는 이 on-road용 세팅인 사하라가 많이 될 것 같지만은 아이러니하게도, 아이러니가 아닌가? 무튼간에 지프의 매력을 좀 200% 느껴보실 수 있는 이 루비콘 모델이 훨씬 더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딱 보면 아, 이게 진짜 지프구나라는 걸 느껴보실 수가 있는 게 이 루비콘인 것 같아요. 사하라는 아, 얘는 좀 많이 좀 뭐라 그럴까, 순둥순둥해졌구나, 좀 도로랑 요즘 세상, 요즘 시대랑 좀 많이 타협을 했구나 라는 게 좀 많이 느껴지는, 얘는 좀 부드러운 맛이라고 하면은 저 루비콘 같은 경우에 좀 화끈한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딱 보시면 디자인에서도 많이 차이가 나죠. 펜더도 페인팅이 돼 있고, 근데 루비콘은 펜더가 페인팅이 안 돼 있고요. 그래서 얘는 좀 원톤이라서 좀 고급스러운 반면에 루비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똑같은 컬러지만은 좀 더 야성미가 넘치는, 남성미가 넘치는 그런 모습을 엿보실 수가 있습니다. 딱 봐도 루비콘이 훨씬 더 멋있죠. 그래서 루비콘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가격 차이도 뭐 3, 400만 원 차이가 나긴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무튼 뭐 구매하시는 고객분의 취향에 따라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저 같아도 이 사하라보다는 이 루비콘을 구매할 것 같아요. 루비콘이 더 멋있으니까. 아무튼 루비콘이든 사하라든 할인돼서 구매하시기 좋으니까요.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